네, 만발의 정원에서 두 번째 세트 시작했습니다. 먼저 보시는 프로토스 강초원 선수.
요이 플래시 울프 선,
강초원 선수 오늘 집중력 상당히 좋습니다. 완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강초원 선수입니다. 그리고 이에 맞서는 7시 저그 어윤수.
SK텔레콤 T1 수.
마지막 저그거든요. 프로토스를 저지할 수 있는 저그 한 장의 카드 어윤수입니다.
거의 뭐 어윤수 선수는 테란 저그 연합사령부 사령관 위치에 서 있는 느낌이 들 정도로 두 종족의 응원을 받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마치 지지율이 상당히 높은 여당을 견제하기 위해서 야당
네.
그렇죠.
통합을 이뤄냈다고 할까요?
근데 마음은 급하네요, 지금.
네.
네, 산란못 타이밍 굉장히 빠르고, 뭐 이번 경기에서 강초원 선수가 바로 앞마당 선 연결체를 가져간다, 이런 느낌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예, 일단은 빌드는 맞아떨어졌어요.
설마 설마 선 연결체 한번 안 갈까? 그런 거죠.
네. 자, 하지만 설마 설마 하다가 뭐 삼연벙 맞은 적도 있거든요.
그렇죠. 그런데 이제 마침 이번에는 어윤수 선수에게 빌드가 약간 더 웃어주고 있네요.
설마, 예. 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윤수 선수의 나름대로 신경 쓴 게 이전 세트처럼 막히고 난 이후에 완전 답이 없는 상황은 또 피하고 싶었던 거예요. 어느 정도 이제 빠른 연결체를 노렸지만 그게 아닌 프로토스가 다시 한 번 더 관문으로 출발한다고 해도 운영으로 쫓아갈 수 있을 정도로 어윤수 선수가 빌드에 이제 약간의 수정을 해줬죠.
네. 그렇죠.
그렇다는 것은 초반에 진출하는 저글링의 타이밍도 약간 늦고 그 수도 조금 더 적기 때문에 강초원 선수도 연결체만 깔끔하게 버리면 본진에서 한 번 더 버텨볼 확률은 약간 더 올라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양 선수가 뭐 상대 전적이 있습니다만 2대0 앞서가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네. 이거는 본진에서 버티면 막아낼 수는 있죠. 관문이 완성되고 광전사에 증폭 돌려주면 막아낼 수는 있는데, 근데 일꾼에 대한 피해를 최대한 이제 줄이는 게 목표거든요.
설마. 네. 자, 여기서 다시 한 번 더 일꾼이 어떻게 싸우느냐예요.
네, 강초원 선수의 일꾼 컨트롤 상당히 상당했거든요. 대단히 대단했습니다.
어지간한 광전사보다 더 셉니다. 지금의 탐사정들.
네.
아직까지 한 기도 안 잡혔어요.
이거 설마 연결체 지키면서 막을 수 있는 건 아니겠죠? 어? 어? 가뒀어요?
네.
우와!
와, 이거 어느 정도 피해가 있습니다만.
아니 이거 연결체 지키고 가겠다는 거죠, 강초원 선수가.
어?
네.
아니, 저글링이 5개가 잡혔어요, 지금.
이거 연결체 못 깨면 어윤수 선수가 결국 손해봅니다.
근데 탐사정은 6개 잡혔습니다.
아니, 그 정도면은 괜찮죠.
네, 연결체만 지키면 프로토스가 엄청난 이득을 챙기는 거예요.
아니, 일하라고 뽑은 애들하고 싸우라고 뽑은 애들이 똑같이 수가 잡혀버리면은, 와, 이거는 저글링이 좀 더 못 싸운 걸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자, 그렇기 때문에 어윤수 선수는 저글링에 더 힘을 실어야 됩니다.
거의 이과생이 체대생을 100m 달리기에서 비슷하게 달렸다 보시면 되는 거예요.
자, 일단 배우는 감쌌지만 탐사정의 블로킹도 좋고요.
어쨌거나 이 전투도 나쁘지 않았었죠.
네? 결국 모선핵,
자, 근데 어쨌거나 앞마당만 깨면 어윤수 선수가 괜찮긴 한데요.
그렇죠.
모선핵 나왔고요.
아니면 일꾼 피해를 더 줘야 됩니다.
네.
네, 이거 그냥 무난하게 가서는 이번 세트도 그렇게 여유 부릴 수 없습니다. 어윤수 선수.
자, 다시 한번 어윤수의 두 번째 저글링 러쉬.
와, 일꾼 진짜 체력 없는 애들이랑 바꿔주면서.
자, 연결체.
자, 강초원이 연결체를 지켜낼 수 있을까요?
어윤수 선수 지금 자존심 이거 발동됐어요.
네. 아, 그래, 해볼 테면 해보자 이런 겁니다.
그렇죠.
자, 앞마당 이거 중요합니다.
자, 앞마당 깨지고 일꾼 잡으면 결국 어윤수 선수의 성공이거든요.
체력 200대, 200대, 170, 150, 140, 130, 120, 10.
아, 드디어!
깨지는 연결체.
깼네요. 이거 깨면은 어윤수가 괜찮습니다, 확실히.
네.
그렇죠.
자, 뚝심 있네요. 양 선수 모두.
자, 그렇다면 탐상 피해 이제 더 받게 되면 분위기 완전 역전이죠.
네.
이번에도 블로킹.
아, 블로킹 잘해요. 블로킹 잘하는데. 자, 저글링 다시 한번 제거해냅니다.
와, 진짜, 예, 일꾼 컨트롤로 저글링 잡아주는 플레이는 일품이네요. 예, 금방도 컨트롤 굉장히 좋았습니다.
네.
이게 앞마당만 지키는 선에서 강초원 선수가 막아냈다면은 또 이제 상대와의 어떤 자원 격차를 따라잡는데 크게 영향을 미쳤을 것 같은데, 지금 뭐 어윤수 선수가 지금부터 일벌레를 뽑고 뭐 운영을 해도 나쁘지 않아요, 저그가.
네. 자, 일꾼 수도 26기, 27기, 탐사정은 16기입니다.
네. 와, 정말 뭐 강초원 선수의 탐사정들의 움직임만 딱 놓고 보면은 워크래프트 3나 뭐 와우 이런 거 즐기시는 분들이 아마 익숙한 장면들이 나왔을 거예요.
네.
네, 뭐 스피릿 링크 혹은 스피릿 토템, 네, 이런 능력을 계속해서 강초원 선수가 발동시켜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저글링 두 기는 또 들어가서 탐사정을 잡아주려고 했습니다만 잡지는 못하고 저글링 제거됩니다.
자, 어쨌거나 불리하지만 지금 상황에서 할 수 있는 거라고는 이제 자원 400 될 때 앞마당 연결체를 가져가주면서 그냥 평소 하던 대로 운영을 할 수밖에 없어요, 프로토스가. 예, 너무 가난해서 지금은 어떤 관문을 늘려서 타이밍 러쉬를 하기도 참 부담이 많이 되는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네.
네.
탐사정이 얼마 없어도 투가스 채취도 못하고 있는 프로토스의 좀 암울한 상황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사실 이번 세트의 초반에 양 선수가 걸었던 것은 거의 배짱 싸움이었죠. 프로토스는 연결체를 지키면서 저글링까지 다 막아낼 수 있느냐. 저그 어윤수 선수는 일벌레 생산을 멈춰가면서까지 계속해서 찍어준 저글링으로 어떻게든 탐성도 잡고 연결체도 파괴할 수 있느냐, 이런 구조였는데 서로가 처음부터 정말 많은 것들을 걸고 싸워준 만큼 어느 한쪽 이겼을 때 그 분위기는 확 기웁니다. 그리고 그것은 어윤수 선수를 상대로 지금 기울었다 볼 수 있는 거예요.
네. 그렇죠. 자, 바퀴속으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연결체 다시 한번 소환해주고 있고요. 잠시 후면 완료됩니다. 강초원.
네. 병력을 짜낼 생각인가요? 지금 어윤수 선수 경기 길게 안 볼 생각도 있어 보이는데요.
네.
보통 지금 정도 되는 타이밍이면은 이제 제이멀티 가서 부화장 지어주면서, 예, 이제 운영을 하는 게 좋거든요. 이것도 지금 타이밍이 좀 늦었어요, 사실.
네.
자, 말씀해 주시자마자 제2부화장 가져갑니다.
네.
제2멀티 부화장.
네.
바퀴 소굴부터 가고 번식지 올리고 여러가지로 일벌레도 다 충원을 한 다음에 제2부화장을 가져가는 거는 그냥 적당한 타이밍에 바퀴도 한번 찌를 생각도 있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네요.
네.
네, 아무래도
계속 이제 의식했던 것은 어윤수 선수가 초반에 가난한 상황 유지하면서 탐사정 조금 잡아주고 연결체를 깨주다 보니까 홧김에 강초원 선수가 추가 연결체를 그냥 포기하고 본진 자원만으로 이제 공격할 수 있다는 점, 네, 이런 점들 의식해서 계속 이제 눈치 봤죠. 프로토스의 추가 확장 타임에 맞춰서 나도 부화장을 지어주겠다는 생각이 있었습니다.
네.
그만큼 어윤수 선수는 이번 세트 초반에는 공격적인 빌드를 선택했지만 그 이후부터는 안정적인 운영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추적자의 움직임을 통해서 제2멀티의 여부를 파악했습니다. 강초원.
찔러주는 움직임, 액션만 취할 수도 있죠. 예, 바퀴로 한번 나 바퀴 올인 간다라고 느낌만 전해주고 나서 그 다음에 진화장에서 여러가지 업그레이드 눌러주면서 제2멀티에 일벌레 붙여주는 이런 선택도 충분히 가능한 상황이고요.
네. 네.
여기서 바퀴 적당히 눌러주고 그 다음에는 이제 저글링만 찍어주면서 둥지탑 올려주고 육가스 뮤탈 가는 것도 괜찮아요. 지금 어윤수 선수는 전략의 선택의 폭이 조금 더 넓어졌습니다.
네. 자, 추적자로 감시군주 몰아내고 있습니다.
어우.
오, 잡아냅니다. 자, 앞마당 이제 자원 채취 원활하게 돌아가고 있는 강초원 선수. 그런 와중에 공업도 눌러주고 있고요.
아, 가면구덩이 상당히 이른 타이밍에 준비되네요.
네. 가면구덩이와 그리고 잠복연구 그리고 바퀴의 발업까지 눌러주고 있습니다.
좋아요. 지금은 뭐 살모사를 가려는 움직임이라고 봐도 괜찮죠.
네. 자, 그리고 또 다른 멀티의 의도가 있는 것 같습니다. 강초원.
네. 와, 근데 지금 멀티를 가져가면은 이거는 진짜 배짱이 장난 아니에요, 이거는.
네. 네, 이제 도아님의 뭐죠?
와, 이 정도의 바퀴를 보고도 트리플을 간다. 진짜.
어떻게든 버티면서 수비로 점수를 따겠다는 거죠.
네.
네. 근데 이거는 역으로 이제 어윤수 선수가 병력을 좀 짜낸 상황이었다라고 한다면은 이거는 진짜 아예 못 지키는 상황이거든요. 근데 군단 숙주의 선택도 진짜 좋습니다. 워낙에 가난한 프로토스는 초반에 거신을 빠르게 생산을 못해요.
그렇죠.
여차여차 막다가 어쨌거나 증폭 돌려가면서 불멸자 모을 생각을 하고 있는 프로토스에게 군단 숙주는 사실 지옥이죠, 지옥.
네.
한두 달 전까지만 하더라도 이제 상당히 많은 저그 선수들이 애용했었던 그 군단 숙주가 눈에 띄지 않기 시작했습니다. 네, 워낙 이제 많은 그 카운터 전략도 나왔고, 그리고 이제 군단 숙주 운영에 대해서도 프로토스 선수들이 어느 정도 내성이 생기다 보니까 저그 선수들도 이제 다른 패턴으로 다시 옮기는 경향이 생겼는데, 어윤수 선수 오히려 반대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죠. 당시에 유행했을 때는 군단 숙주를 선택하지 않더니 그 유행이 조금 더 지나가니까 오히려 자신의 손에 들면서 항상 어윤수 선수는 좀 뭔가 그 대세와는 조금 피해가는 이런 식의 스타일을 고수하고 있네요.
네. 그렇습니다.
자, 군단 숙주 그리고 땅굴 발톱 업그레이드까지 눌러주고 있는 어윤수.
네. 자, 이제 진군을 해봐야겠죠. 아무래도 군단 숙주가 지금 당장에는 프로토스가 저 군단 숙주를 잡아줄 수 있는 방법이 딱히 없어요.
네.
그렇죠. 네, 그래서 기본적으로 군단 숙주 운영의 약점은 점막이 넓혀지지 못하도록 계속 끊어주면은 공격을 할 수가 없습니다.
본진 견제.
그리고 이렇게 차원관계를 돌려주게 되면은 저그 이제 빈틈이 생긴다는 점, 이 점이 약점인데, 하지만 워낙에 어윤수 선수가 초반에 눌러놓은 바퀴도 있겠다. 차원관계에 대한 약점은 사실 없고요. 그렇다면 이제 남아있는 것은 이 점막을 끊임없이 강초원 선수를 끊어주면서 육가스 돌려주고 원하는 만큼의 거신을 확보하는 것이 지금 가장 중요한 목표 지점입니다.
네. 줄기차게 빈틈을 찾고 있습니다.
인구수 차이 보세요. 지금 저그가 엄청납니다.
어휴, 60 차이 나네요.
예. 거신이 한 기 등장한다고 해도 저 거신의 한 기의 어떤 화력을 무시하고 싸울 수 있는 만큼의 물량 차이가 많이 나다 보니까요.
네.
역장 관계가 있죠.
자, 식충을 피해서 뒤쪽으로 빠져나가고 있는 병력들입니다.
자, 사거리 업그레이드 완료된 거신이 한 4기 정도 모일 때까지는 강초원 선수의 위기 상황이 계속해서 나올 수밖에 없는데, 그거를 차원분광기가
네.
저 거신 스타팅!
거신 발 밑에.
아, 제일 중요한 거신이거든요.
네, 그리고 땅굴로 파고 들어갑니다.
이렇게 해주면은 이제 제2확장 쏠립니다.
네. 자, 그러면서 군단 숙주.
야, 다 올라왔어요. 네, 다 올라왔는데 거신이 없습니다.
네.
맞아가면서 들어왔고, 이 병력은 시선만 끌어줘도 그만입니다. 더 많은 병력이 이제 앞 입구 쪽에서 버티고 있죠.
그렇습니다. 자, 이제 세 군데가 불이 붙기 시작합니다.
군단 숙주도 위치 정말 좋은 거 잡았습니다.
네. 자, 본진 쪽도 아직까지 정리가 되지 않았고요. 앞마당 지역 견제받고 있고요.
네.
자신의 견제는 바퀴에 의해서 막히고 있습니다.
아, 이거 뭐 다 깨질 것 같은데요. 일단 입구 쪽 뭐 관문뿐만이 아니라 거신?
GG!
GG 어윤수. 아, 진짜 어윤수의 그 한국 지역 준우승자의 뭐랄까요, 자존심? 고집이 느껴지는 그런 빌드 선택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습니다. 뭐 마음만 먹었으면 조금 더 빠른 타이밍에 이제 경기를 끝낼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뭐 또 상대의 광자포 러시, 그 광자가 충전 때문에 좀 변수는 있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예 그냥 확실하게 군단 숙주를 뽑고 갔을 때는 상대가 막을 수 없을 것이다, 이런 판단을 했던 것 같고요.
네.
1경기와 1경기와 2경기가 이제 양 선수의 초반 빌드 갈림으로 인해서 좀 끝난 <laughs> 그런 감도 없지 않아 있네요.
그렇습니다. 자, 어윤수 선수가 승리를 가져오면서 1대1 동료를 만들어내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네, 약간의 여유를 이제 빌드에 뒀던 것이 도움이 되었죠.
네.
조금 더 초반에 일벌레를 눌러주는 그 빌드 선택해주다 보니까 앞마당 부화장도 이제 먼저 조금 더 가져가주면서 부화장을 지어놓고 보면은 저글링 한 번 더 찍어도 괜찮습니다. 네, 조금 더 이제 피해를 줬을 때는 저가 뒤늦게 일벌레를 찍어도 이제 운영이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강초원 선수의 그 연결체를 보자마자, 완성되는 것을 보자마자 좀 욕심 났겠죠.
네.
저거 연결체 무조건 깨고 탐사형을 잡아주면서 승기를 잡는다.
네.
이게 이제 목표였는데 그게 나름대로 먹혔습니다. 뭐 강초원 선수도 자신의 탐사형 컨트롤을 믿고 있었으니까 연결체를 그냥 취소하지 않고 이제 나름대로 버텨주고 실제로도 첫 번째 교전에서 이득을 챙겼잖아요.
네.
하지만 거듭된 그러니까 저글링을 양쪽으로 나누는 컨트롤까지는 조금 이제 감당하지 못했던, 네, 뭐 그만큼 이제 노림수가, 어윤수 선수의 노림수가 좋았던 경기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양 선수가 두 번째 세트를 마친 시점에서 어윤수 선수가 잠깐의 휴식을 요청을 했고요. 약간의 휴식 시간이 제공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GOM EXP 어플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시청해주고 계신데요. 아무래도 최대 화두가 이제 뭐 종족 밸런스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 나누시고 있어요.
네. 오픈 시즌 때부터 끊임없이 <laughs> 이제 나왔었죠.
네. <laughs> 네.
네, 그런 부분은 아무래도 자신이 또 보통 세 종족을 다 안 하거든요. 한 종족만 하다 보니까 상대 종족이 좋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곤 하죠.
네. <laughs> 네. 네. 그렇죠.
그래도 강초원 선수는 2010년부터 프로토스가 어려운 시절 때도 항상 해왔던 선수라서 이런 논쟁에서 약간 이제 벗어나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강초원 선수는.
아, 그렇죠.
네, 약간 조금 어려울 때도 항상 이렇게 외로운 길을 걸어봤었거든요.
네. 그렇죠. 아, 개인적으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최근의 밸런스에 대해서.
네. 저는 항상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토스가 좋다라고 생각을 해요.
네. 아, 토스가 좋다.
네, 제가 하기도 했었고, 물론 세 종족 다 하긴 했습니다만, 그래도 워낙에 이제 게이머 생활을 오래 하다 보니까 프로토스가 좀 손에 맞는 부분이 있어서 많이 하기도 했었거든요.
네.
근데 여러 가지로 잘 썼을 때는 확실히 좋은 것 같아요. 이 주도권을 좀 가지고 경기를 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좋아 보이고, 예, 물론 저그나 테란도 충분히 연습량으로, 맞춰나가기 쉬운 그런 종족이죠.
네. 그렇습니다. 박대만 해설이 <laughs> 이 말씀 해주시자마자 <laughs> 엘윈이라는 아이디 분이 저 랜덤이에요. 크크 이렇게 <laughs> 올려주셨네요.
무작위가 제일 좋아요.
네.
네, 왜냐면은 이런 그 종족 논쟁에 대해서도 혼자 벗어날 수 있거든요.
<laughs>
네, 조금 더 객관적으로 볼 수도 있고 아니면 이용해도 좋습니다.
네.
그래서 그 무작위 하다가 좀 비슷해 보이면 무작위 하다가 조금 무언가 특정 종족이 괜찮아 보인다 싶으면은 그것만 주로 파서 또 점수 올리기도 좋고 승수 따내기도 좋고, 그러다가 또 다른 종족 좋아 보이면은 무작위다 보니까 또 바로 넘어갈 수 있거든요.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이제 조금 여유 있는 쪽이 이제 세 종족 하는 쪽인데 한 종족만 계속 판다고 하면은 이제 그 흐름에 좀 편승이 되다 보니까 뭐 항상 이제 의견이 갈리는 것은 뭐 어쩔 수 없는 결과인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제 두 선수가 다시 한번 준비가 된 것 같은데요. 만나보시죠. 자, 강초원 선수가 이번에는 어떤 전작을 들고 나왔을지부터 먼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회전목마를 들고 나왔습니다.
네, 이 전장에서 조성 선수에게 정말 불리할 뻔했었던, 그런 상황도 잘 풀어나갔던 만큼 가지고 나온 것 같고요.
네.
1경기와 2경기가 좀 초반에 승부가 많이 엇갈렸다고 생각을 하는데, 3인용 전장 회전목마에서 어떤 빌드를 꺼내들지, 아마 이 전장에서도 선산란못을 좀 조기에 가져갈까, 사실 그게 가장 관심이 좀 모아지긴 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어윤수 선수가 두 세트 모두 약간 초반에 빠른 전략을 선보였었거든요. 이번 세 번째 세트 지켜봐야죠.
네, 근데 이번 세트는 약간 다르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세트는 한번 걸어본 건데 두 번째 세트는 첫 번째 세트에서 말도 안 되는 수비 때문에 한번 이제 져서 자존심이 좀 상해서 한 번 더 꺼내든 거였다고 볼 수 있죠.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자, 양 선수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세 번째 세트 가보시죠.